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점점 더 이상한 나라가 되고 폭주가 감당을 못하는 나라가 되고 있습니다. 어, 국가의 어른으로서 유일하게 가닥을 잡아주시는데도 잘 먹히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박찬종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에, 뭐 변호사님은 이제 평생 그 정치권에 이승만 대통령 때부터 직간접적으로 쭉 몸담아 오셨고 또 법조인이시고 해서 법률적인 뭐 조언, 충고, 권고, 또 정치적인 충고, 권고 하는데도 뭐 제대로 가닥이 잡히질 않고 있습니다. 드디어 급기야 어저께는 이야, 이런 폭고가 일어났습니다. 그냥 지네 마음대로 되도 않는 거를 탄핵을 시키고, 물론 탄핵이 불발되긴 했습니다만 계속적인 탄핵을 시도하고 있고, 뭐 악법들을 지네 마음대로 뭐 노란봉투법이다, 방송 삼사, 방송 삼법이다, 지네 마음대로 지금 몰아붙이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어제 국회 상황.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어제 저 국회 상황과 그 이전에 연속적으로 있어왔던 이 탄핵 의결, 탄핵 발의, 국무위원회에 대한 불신임 의안, 그리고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 명백한 법률안에 대해서도 일부러 정치적 쇼로 이걸 일방적으로 통행시키는 그런 일들이 진행돼 왔는데, 어제 이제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 그 탄핵안은 표결이 불발됐지만은 다시, 다시 제이에 붙인다는 이 얘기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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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겠죠. 다시 한다고 그래요.
그 제이가 가능한지는 검토해 봐야 할 일인데, 그러면서 어제는 이게 노동조합법, 이른바 노란봉투법을 개정을 해가지고 이 노동조합의 불법 파업을 했을 때 발생되는 손해 일체에 대해서 경영자 측에서 배상 청구를 못하도록 하는 법.
네. 예.
그러니까 이미 민노총은 이게 정치단체거든요.
그렇죠.
노, 노동단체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파업할 때 명분이 헌법 개정하라, 대통령 물러가라, 종전선언하자. 이거 이 노, 노조, 근로기본법과 노동조합법을 그저 위반한 정치단체야.
상관없는 거죠. 예.
그래서 저 정치단체의 편을 들어가지고 이번에는 무소불위한 파업행위를 해가지고 이 파괴 행위가 있고 기업의 손해가 발생하더라도 일체 책임을 면책한다. 이런 황당한 법.
네.
그리고 방송삼사법은 계속해서 이 좌파 정권 때의 그 방송장악이 계속되도록 하는 법.
네.
이건 국회의 논의의 범위를 벗어난 행위고, 그다음에 탄핵 발의는 이동관 어, 위원장의 경우에 탄핵 사유가 뭔지 모르겠어.
네.
알고 계십니까?
저는 그거 같은데요. 이제 자기네들이 이제 언론을 장악했는데 그 장악된 언론을 원위치로 돌려놓으려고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장악해야 되겠다.
그거, 그거겠죠. 예.
계속 장악하려고 하는데 새로운 방송통신위원장이 나와가지고 계속 장악이 불가능한 쪽으로 네.
방해하니까.
일을 하니까 기분 나쁘다.
그렇죠. <laughs> 그거죠.
그러니까 기분 나쁘다가 탄핵 사유야.
<laughs> 기분 나쁘다. 예.
기분 나쁘다가 탄핵 사유야.
야.
나중에 얘기가 나오겠지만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에 대해서도 기분 나쁘다.
예.
사람이 저래 죽었는데 니 건방지지 않느냐 이겁니다. 근데 헌법재판소에 가갖고 탄핵 사유가 없다.
구대빵이 됐습니다.
기각됐어.
예.
그 탄핵이라는 게 지금 자꾸 남발하고 있는데 그 공직자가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는 직무상의 위반 행위가 있어야 돼.
직무상입니다. 그게 중요한 거죠.
직무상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는 사유, 그것도 작은 사유에서는 안 되지.
예.
그 명백한 사유가 있어야 되는데. 네. 이동관 위원장 석 달 동안 명백한 사유가 뭐 있어?
없죠.
방송 관계 법을 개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소리만 <laughs> 했지.
예.
그게 어떻게 그 탄핵 사유가 되느냐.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제 저 국회는 그동안에 쌓여왔던 탄핵 남발과 불신임 남발, 그리고 이동관 이 탄핵안, 그리고 이게
이정섭 그 검사의 또 탄핵안이.
검사에 대해서는 이제 이정석, 이정섭 검사는 수원지검 차장 검사인데 검사장, 차장, 부장 이래 있는데 그게 그 대북 송금 이재명 관련 사건의 수사팀의 두 번째 책임자인데 이걸 이제 탄핵 발의를 접수를 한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예. 네. 이재명 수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아직 발의를 한다는 거예요.
네, 발의한다는 겁니다.
발의를 하는데 사유가 뭔가 하면 주민등록법 위반이야.
하.
그, 어, 자녀가 뭐 학군 때문에 이게 주, 주소를 이전했던 그것이 불법이다.
네.
그, 그것도 직무와 관계되는 헌법과 법률 위반되는 행위가 아니지요.
네.
그러니까 이재명 수사팀을 와해시키고 협박하고 겁주겠다는 것이지.
그거죠.
이미 검사 하나를 탄핵했거든.
네.
그 다음에 임성근 부장 판사도 이게 김명수 대법원장 재직 시에 탄핵을 했거든.
네.
그것도 탄핵 사유가 없어요. 없는데 김명수 라인에 반대하니까 이놈 기분 나쁘다.
탄핵이.
이건 우리 편이 아니다.
기분 나쁘다. 네.
그래 탄핵 발의를 했던. 그러니까 모든 게 정치적 탄핵이에요.
네.
정치적 탄핵이라는 것은 좁히면 전부 이명박, 아니, <laughs> 이재명의 방탄을 위한 탄핵이고 불신임 아니고 그렇다.
방탄.
그러니까 어, 이 헌법이 시행되고 지금 삼십육 년째인데 삼십육 년 동안 국무위원 해임 건의안, 이른바 불신임 건의안이 여섯 건이 발의가 됐는데 삼십육 년 동안에 세 건만 합의되고, 아, 저기 통과되고 나머지 세 건은 폐기돼 버렸어요. 근데 그 세 건 이게 결의가 된 게 이재명 민주당 때야.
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이렇게 탄핵하고 불신임 남발되고 터무니없는 법률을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가 예견돼서 통과시키는 것은 이게 국회 의석의 절반 이상을 제일 야당이 민주당이 장악하고 있기 때문이다.
야, 이렇게. 네.
이걸 거슬러 가면 이 헌법 시행, 개정되어 시행된 이 팔십칠 년 십일월 이후 지금까지 삼십육 년 동안에 제일 야당이 의석 과반수를 넘은 것은 이 이십일 대 국회가 처음이야.
이게 처음이죠. 단독으로 넘은 거잖아요.
단독으로. 당 이름, 하나의 이름으로 과반수 넘은 거는. 그러니까 십삼 대 국회는 팔십팔 년 선거에서 그러니까 일로 삼김이 분할이 돼가지고 야당이 연합해야 과반수가 될 때가 있었거든.
예.
그런데 이건 처음 있는 일. 그러니까 마음대로 해버려야 되거든. 그래서 어제 앞에 쭉 쌓여있던 이, 그러니까 국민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위헌적인 탄핵, 불신임, 그리고 법안 통과.
네.
그게 어제 이 꼭지점에 이르러서 이동관 탄핵, 그 다음에 노란봉투법, 방송 삼 사법까지 통과시킨 요 사태를 기준으로 어제 이 국회는 해산해야 된다.
어제부로 국회는 해산이다.
해산해야 돼.
근데 해산할 수가 있나요?
헌법,
대통령한테도 국회 해산권이 없고 어떻게 해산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대통령과 국회 해산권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서적으로는 이건 해산을 해야 할 이게 사유가 발생했는데
없잖아요. 예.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방법은 그렇다고 헌법상 제일 기관인 국민이, 국민이 투표로 대통령 뽑고 국회의원 뽑아놨단 말이야.
예.
그러면 대통령 권력과 국회 권력이 견제와 균형을 유지해야 되는데 이 민주당의 경우는 작년 오월 십이일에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한 직후부터 하야하라, 퇴진하라고 주장한 사람들이야.
예. 예.
그러다가 결국은 이런 불신임, 탄핵, 그 다음에 입법 폭주를 개선하고 계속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국, 대통령도 뽑았단 말이야.
예.
우리가 뽑은 이 대통령을 취임 초부터 물러나라고 하는 제일 야당이 되게.
예.
그리고 결국 이런 일을 하고 있다.
예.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국민이 국회 적을 어제 날짜 봉쇄해야 돼.
봉쇄.
어, 그래서 국회 논의를 못하도록 봉쇄해야지요.
그럼 물리적으로 봉쇄할 수 있나요? 예.
비폭력 평화적으로 봉쇄해야지요.
그냥 인간띠로다가 국회의사당을 다, 국회의사당을 다 감싸서.
인간띠로 봉쇄해야지요. 그렇지. 내가 좀 험한 말을 하는지 모르겠으나 아침에 댓글에 그런 걸 봤는데 이놈 저놈 그 안에 못 들어가도록 봉쇄해야지.
예.
그거 국회의원 같잖은 것들이 들락날락 하면서 말이야. 네. 이런 반국민적, 반위헌적, 반국가적 행위라니까.
그 담까지는 봉쇄할 필요가 없고 담을 넘어갈 필요는 없으니까 정문하고 뭐 옆문 하여튼 문만 다 봉쇄해도 못 들어갑니다. 뭐 저 담을 점프해서 넘어갈 수는 없으니까 간 봉쇄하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비폭력 평화적으로 국민이 여의도를 완전히 뒤덮을, 뒤덮을 정도로 이게 네.
예.
국회를 그 인력으로 국회를 에워싼다 한다면 그게 누가 들어갈 수 있겠어?
못 들어가죠.
그게?
근데 네. 많은 인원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몇만 명만 집, 집합하면 광화문에 모인 인, 인, 인원이면은 덮고도 남습니다. 담 외에만 다 막, 앞문, 옆문, 후문 뭐 다 그 문만 다 막아버리면 되니까. 차도 못 들어가고 뭐 국회의원이고 뭐고 관계자 보좌관이고 뭐고 다 못 들어가. 나오지도 못하고 들어간 놈들은 거기서 거기 식당이 있으니까 그 식당에서 먹고 식당 직원들만 뭐 출퇴근하게 하고.
폭력을, 폭력을 사용해서 화염병을 던지고 국회 건물을 불사르고 그렇게 할 수는 없지요.
가능합니까 그게? 아, 유럽 같으면 화염병 던집니다.
예, 그거는 이제 그 유행적인 폭력을 행사하면 문제가 되는데 비폭력으로 사람들이 그냥 모여가 꾸역꾸역 모여서 에워싸가지고 아무도 못 들어가게 하는 거, 그걸 누가 어떻게 막겠어요?
이 사태면 유럽 같으면. 예. 그 법, 법적으로도 그거는 저 법적으로도 처벌이 안 되는 거죠.
누가 그래서 어떻게 막겠느냐고. 아니, 그, 그 정부를 상대로 민주당이 특수공무집행 <laughs> 방해죄로 고소를 해?
비폭력으로.
그게.
그 많은 사람들을요.
<laughs> 폭력을 쓰지 않았는데, 그게 핵심은 폭력 협박을 해야 되는데, 개딸들은 폭력 협박을 예사로 하잖아요.
그 저 몇만 명을 어떻게 고소를 해? 예. 폭력을 안 썼는데. 예. 네.
안 그러고 그냥 조용히, 조용히, 에, 추미애 전 장관이 한 달 전인가, 어, 이재명 대표는 간디의 길을 가고 있다 그랬잖아요.
음. 예.
<laughs> 간디, 그러니까 비폭력 무저항으로 두들겨 패면 맞고 있다.
<laughs> 아유, 참, 뭐, 이거. 예.
그러니까 윤석열 검찰의 폭력에 맞으면서 묵묵히 가고 있다 이랬잖아요.
예.
그게 추미애 전 장관이, 저는 그 추미애 전 장관 그 말을 인용하렵니다.
예. 예.
국민들이 이 꼬라지가 싫어서 그냥 입 다물고 그냥 묵묵히 국회를 향하여 쑥 행진한다.
네.
간디가 그 소금 행진한 일이 있어요. 그, 그 영국 그 총독 정부가 소금에 대해서 과세한다 그러니까 그냥 쭉 그냥 걸어가는 바닷가를.
예. 그냥 걸었죠, 그냥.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 킬로미터를 갈까 만 명, 이 킬로미터를 가면 오만 명.
그 자꾸 사람들이 모여서 따라오고 따라오고 이렇게 되니까. 그러니까요.
<laughs> 갈수록 불어나니까 겁을 먹어버렸거든.
예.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전국의 모든 열차와 버스가 만 원이 돼가지고 어디로 가느냐? 전부 여의도로 간다.
여의도로 가서, 예.
그럼 손 들지 않겠어요? 그게, 그게.
예, 손들게 만들어야 돼. 이제 이번에는 손들게 만들어야 됩니다. 네. 이번 어제부로 국회 해산이라 하는 이런 용어를 쓰신 분은 제가 알기로는 박찬종 변호사님이 지금 처음인데, 어제부로 국회 해산. 저는 이, 삼 일 전에요. 이런, 그러니까 얘네들이 또 이동관 탄핵 이걸 만약 밀어붙이면 계엄령을 국, 어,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하라고 한 삼 일 전에 논평한 적이 있습니다. 이봉규 티비에서. 계엄령 가능합니까 지금?
계엄령 요건은 말이죠. 물리적인 폭력 질서 위반 상태가 어느 한도에 도달했어야 돼.
예.
그리고 그게 경찰력으로 이, 에, 막지 못할 경우에 에, 일 단계로 위술령을 발동할 필요가 있고, 그, 그거로도 경찰 못 막는다 싶으면 군대를 동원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거는 그러니까 추미애 장관이 말한 간디 방식의 국민 총동원 무저항으로 해야 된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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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폭력. 야, 간디 방식.
그러니까 이 국회에서는 국민정서법상 이건 어제로 국회가 해산됐어야 된다.
네.
해산됐어야 된다. 근데 그 수단이 헌법상 없다. 없는 게 아니지. 대통령에게 없고 사-, 입법 행정이 견제 균형이라는 그 개념이 헌법에 서 있는데, 이 경우에 대통령이 이 국회에 대해서 견제할 방법이 없다고.